율동 위드유 아파트 율동 국민임대주택. 일상은 더 가깝게, 행복은 더 오래. 위드유 아파트. 율동 위드유 아파트 율동 국민임대주택에서 더 여유 있는 행복을 시작하세요.
율동 위드유 아파트의 단지 배치도와 동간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율동 위드유 아파트의 단지 배치도입니다. 백일 동 일 층 십오 층, 이십육 에이 B타입, 사십사 에이 B타입으로 총 팔십구 세대, 백이 동 일 층 십구 층, 삼십사 에이 타입, 사십사 에이 타입으로 총 백십사 세대, 백삼 동 일 층 이십 층, 사십사 에이 타입으로 총 백이십 세대, 백사 동 일에서 십구 층, 이십육 에이 B타입, 사십사 에이 B타입으로 총 백십사 세대입니다. 다음으로는 동간거리입니다. 백이 동 저층 일부 세대 제외, 일조 및 조망권이 우수합니다. 이상으로 율동 위드유 아파트의 단지 배치도와 동간거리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청약문의나 상담은 위드유 아파트 홈페이지를 확인하거나 아래 번호 일오삼삼 삼구육공 번으로 연락주세요.